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. 고쳐 쓰려고 생각하지 말고 남이 고쳐놓은 거 갖다 쓰시라고요. 그게 편하다니까. 회피형 남자도 폭풍이 와서 재회를 원하는 연락이 오나요? 나 같으면 발 아프지만 예쁜 구두 신겠냐고 자기는 못 신겠다고 하더라고요. 커트라인을 정해놓고 아무도 모르게 야금야금 점수를 깎다가 마음의 문을 닫고 다 차단당했어요. 자기도 고치고 싶은 단점이었고 저도 받아줄 수 있었고 연락 두절되는 시간도 적어지고 있었는데 아침까지 카톡 잘 하다가 손절당했는데 연락 다시는 안 오겠죠. 그 남자가 그렇게 얘기했어요? 너 같으면 발 아픈데 예쁜 구두 신겠냐고? 뭐 그런 표현을 해. 대단하네. 예쁜 구두니까 발 아파도 신는 거지. 그것도 어느 정도 것이란 얘기겠죠. 물집 잡히고 물어 터지는데 계속 신을 순 없다는 거겠지. 고치고 싶은 단점이었다는 게 뭔 얘기예요? 어떤 걸 고치고 싶다는 거였어요? 만났던 여자들이랑 백 일 넘게 만난 적이 없었대요. 저라면 그런 걸 고쳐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대요. 고치는 건 회피하는 성격이에요. 아, 회피하는 성격을 자기 단점이라 생각하고 고치려고 노력을 했다고? 아, 처음부터 알고 고쳐주겠다고 하고 만난 거예요? 지금 말씀해주신 거 보니까 대략적으로 답이 나올 것 같아요. 사람들 중에 그런 사람 있잖아요. 뭐 남자라서 여자라서 그렇다는 게 아니라 처음 연애하기 시작할 때 애초부터 선전포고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쉬운 예를 들자면 이전 연애를 할 때 그 사람에 대한 트라우마 그런 것들, 그냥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내가 전에 만나던 사람이 바람을 폈었어. 그래서 사람을 잘 못 믿어. 뭐 이런 거라던가, 아니면 본인 말씀처럼 내가 연애할 때 항상 회피하는 성향 때문에 사람들이 오래 못 만나고 떠나더라, 이런 거. 그 의미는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까, 이거에 대한 대답을 듣기 위함이에요. 그러니까 내가 이렇기 때문에 너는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. 그렇게 한다면 나는 널 만나기가 힘들어. 더 이상. 그러니까 맞추려면 맞추고 아니면 마라. 근데 상대방이 합의를 한다? 그러면 그대로 하겠다는 거예요. 자기 편한 대로 하겠다는 거야. 그래서 애초에 시작해서 좋을 게 없는 거지. 밑밥 까는 거야. 밑밥 까는 거. 자기 연애 편하게 하려고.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거는 그런 거지. 그 사람이 그렇게 얘기하는데 내가 그 얘기를 들은 사람 입장에서는 허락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초반이잖아요. 예를 들어 만난 지가 어느 정도 됐는데 마음에 담아둔 얘기를 한답시고 사실은 이만저만해서 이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이때까지 너한테 그런 거였어 이거랑은 다르게 만나기 전부터 그렇게 통보를 하는 거는 이 사람이랑 시작해보기 전 단계이기 때문에 내가 모든 걸 다 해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 시기라고 해야 되나? 연애 초반이니까 내가 이 사람이랑 만나기 위해서는 당연히 얘한테 맞춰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들게끔 만들어버리는 거지. 다른 사람들도 다 그런 건데 난 이때까지 연애를 그렇게 했으니 그건 네가 맞춰야 돼. 이거는 그 사람으로 하여금 나에게 유리한 쪽으로 이끌어 오려는 것밖에는 생각이 안 돼. 그래서 애초에 시작부터가 잘못된 거지. 본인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기로 하고 만나기로 했어요. 그러면은 그 사람이 나중에 생각이 바뀌어가지고 이별을 통보한다거나 아니면 싸우게 된다거나 이럴 때 툭 하면 나올 수 있는 말이 뭐냐면은 네가 그렇게 만나기로 했잖아. 이 결과밖에 안 나와요. 본인은 본인대로 힘들어가지고 조금 풀어보려고 이제는 조금 그러지 않을 때 되지 않았어? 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럼 애초에 왜 만나자고 했는데 네가 괜찮다며 약간 이런 거 되게 이기적인 거지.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뭐 후폭풍을 느껴서 다시 연락이 올까를 바라는 것도 좋을 게 없지. 다시 만나게 되면은 그 사람이 더하면 더했지 뭐 덜 하겠습니까? <laughs> 애초에 그런 문제로 한번 헤어졌는데 다시 만나기로 했다는 거는 아예 나는 체념했다, 나 앞으로 더 열심히 그렇게 해라, 이런 의미밖에 없잖아. 그 사람은 고칠 생각도 없다는데 뭐. 첫 연애가 친한 친구랑 여자친구랑 바람났었대요. 음. 근데 그거는 진짜 중요한 게 아니에요. <laughs> 저도 옛날에는 일반화라고 하지. 내가 만나봤던 사람이 보편적으로 이런 문제들이 생기니까 처음에는 내가 문제인가? 내가 뭘 잘못했길래 이러지? 라고 내 탓을 해보기도 하고, 시간이 지나면서 내 탓을 했는데도 해결이 안 되니까 왜 그럴까 이렇게 분석을 하다 보면은 대부분의 여자들은 그렇구나 라는 결론이 나버리더라고, 나도 모르게. 근데 그거는 절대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. 그럴 수도 없고 말도 안 되는 논리야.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걸 느끼기 전까지는 본인한테 앞으로도 계속 그럴걸. 웬만하면 다시 만나지 않는 쪽으로 결정을 내리는 게 좋죠. 본인 입장에서는. 만날 때마다 차이니까 제가 문제 있는 건가 싶더라고. 그렇진 않아요. 그거랑은 전혀 상관이 없어요. 물론 아예 상관이 없는 건 아니겠지. 뭐 본인의 문제가 조금이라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게 결정적인 이유는 될 수가 없어요. 절대로. 제가 변화시킬 수 있을 줄 알았어요? 안 되지. 절대 안 돼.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. 고쳐 쓰려고 생각하지 말고 남이 고쳐놓은 거 갖다 쓰시라고요. 그게 편하다니까. 사람은 남이 고쳐놓은 거 갖다 쓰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식물 소개요. 얘는 벵갈 고무나무, 얘는 떡갈 고무나무, 얘는 선인장, 얘는 익소라 입니다.